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김소월의 산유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래 보시면 자유시, 서정시라고요. 자유로운 형식으로 개인의 정서를 드러냈다. 이 정도만 이해하시고요. 성격 보시면 자주 나오죠. 민요적, 전통적. 이 말은 율격을 나타내는 거죠. 우리 전통적, 민요적, 율격 대표적인 거 뭐예요? 삼음보. 이 시는 삼음보로 구성되어 있다. 자, 그 다음 보시면 관조적이라는 말이죠. 이 관조라는 것은 시적 화자의 태도를 나타내는 것인데 시적 화자가 어떤 대상이나 상황을 보고 있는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이 더 중요해요. 이런 관조적 태도를 가지고 있는 시는요, 감정의 절제라는 표현을 사용할 겁니다. 그 상황, 대상에 대해서 시적 화자가 자신의 개인적인 정서를 개입시키지 않아요. 기쁘다, 슬프다, 와우 이렇게 나타나지 않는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 주제 보시면 존재의 근원적 고독과 대자연의 섭리예요. 자, 존재의 근원적 고독이라는 것은 어떠한 존재가 기본적으로 고독하다라는 성질을 가진다. 이렇게만 생각하시고 그게 시에 어떻게 표현됐는지 찾으시면 돼요. 그 다음 대자연의 섭리, 말을 어렵게 해 놓았죠. 이걸 바꿔볼게요. 자연의 순환 원리요. 자연의 순환 원리. 자, 우리 내신 시간에 자연의 순환 원리, 뭐 계절의 변화, 이게 대표적이잖아요. 그런데 여기서는 존재가, 어떠한 존재가 생성되고 소멸되는 과정을 드러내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존재의 생성과 소멸이 시 속에서 어떻게 드러나는지 확인만 하시면 되죠. 자, 그 다음 특징 볼게요. 삼음보를 여러 행에 걸쳐 배열하거나 한 행에 배열한다. 분명히 율격은 삼음보예요. 그런데 김소월 시인의 특징이 뭐냐면 이 삼음보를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거 눈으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뭐뭐 네라는 종결어미를 반복하여 각운의 효과를 얻고, 각운이 뭐예요? 그러니까 쉽게 이해하시면 각 행의 제일 마지막에 같거나 비슷한 소리를 반복해서 사용하는 걸 각운이라고 해요. 즉 뭐뭐 네라는 글자가 각 시행의 마지막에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쓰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네를 통해서 감정의 절제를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뭐뭐 하네, 뭐뭐 하고 있네 이러면서 단순한 사실에 서술이 되는 것처럼 보여주거든요. 그게 바로 뭐예요? 관조적 태도와 관련되고요. 그러면 감정의 절제를 보여준다. 이해가 되시겠죠? 자, 그 다음 1연과 4연이 내용과 구조면에서 서로 대응한다라는 것은 이 시에서 이렇게 해석하십시오. 처음과 끝이 같거나 비슷한 것이 반복된다. 수미, 상, 관의 표현법이 사용되었다라는 거예요. 이 주제와 이 표현법 찾으러 들어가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자, 1연입니다.
산에는 꽃이 피네, 꽃이 피네. 가을, 봄, 여름 없이 꽃이 피네. 내용상 굉장히 간단하죠. 내용이 뭐예요? 꽃이 피네 라는 거예요. 꽃이 핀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꽃 핀다라는 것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존재의 생성요. 그러니까 꽃을 하나의 존재로 시적하지 않은 인식하고 그게 핀다라는 것은 하나의 존재가 생성되었다라는 것을 나타내요. 존재의 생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부터는 뭐냐면 김소월 시인의 특징이 드러나요. 삼음보를 다양한 방식으로 드러낸다라고 했죠. 한번 볼게요. 산에는 한음보, 꽃 피네 한음보, 꽃이 피네를 한음보라고 합니다. 그러면 두 행을 삼음보로 드러낸 거예요. 또 한번 볼게요. 갈봄 한음보, 여름 없이 한음보, 꽃이 피네 어때요? 두 행을 삼음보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되셨나요? 자, 그 다음 여기에 뭐뭐 네, 뭐뭐 네, 뭐뭐 네, 네라는 종결어미를 반복해서 각운의 효과를 드러내고 있지요. 됐나요? 그 다음 이 네를 통해서 감정의 절제하는 표현을 드러내고 있다. 단순하잖아요. 꽃이 피네. 갈봄 여름 없이 꽃이 피네. 그 다음에 정서적 개입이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죠. 되셨습니까? 자, 그 다음 하나만 더 설명할게요. 여기서 보세요. 갈봄 여름 없이요. 원래 계절순환 어떻게 돼요? 봄, 여름, 가을, 겨울이죠. 그런데 이렇게 하면 시인이 생각하기에 운율적인 특징이 잘 드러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가을을 갈로 줄여버렸어요. 됐나요? 그 다음에 봄이 앞에 와야 되잖아요. 그런데 순서를 바꿔버렸죠. 계절의 순서를 변화시켰다고요. 그래서 어떤 효과를 노린다? 운율이 잘 드러날 수 있는 그런 효과를 노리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살펴보겠습니다. 산에 산에 피는 꽃은 저만치 혼자서 피어 있네. 내용은 간단하죠. 산에 꽃이 혼자서 피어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저만치라는 단어가 있죠. 이 저만치라는 단어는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꽃과 다른 꽃과의 사이를 드러내요. 다음 두 번째는 산에 피어 있는 꽃과 화자 사이. 꽃과 화자 사이를 의미하기도 하고요. 세 번째는 꽃이 자연물이니까 자연과 인간 사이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를 공통적으로 나타내는 단어를 써드릴게요. 거리감을 드러내고 있어요. 저만치라는 것은 꽃과 꽃, 꽃과 화자, 자연과 인간 사이의 거리감을 드러낸다고요. 이 거리감을 통해서 드러내고자 하는 내용이 뭐냐? 바로 고독이다라는 거예요. 고독이요. 자, 이걸 어떻게 이해하시면 되냐면 1년에서 존재가 생성됐죠. 됐나요? 시적 화자가 생각하기에 존재가 생성되면 가장 기본적으로 근원적으로 가지는 특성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무엇이다? 고독이다라는 말을 해주고 싶었던 거예요. 이 이연을 통해서요. 되셨나요? 그 다음 이 저만치라는 단어뿐만 아니라 고독을 드러내기 위해서 한 단어를 더 써요. 혼자라는 단어를 쓴다라는 거죠. 되셨습니까? 저만치와 혼자라는 단어를 통해서 거리감을 드러내고 이 거리감은 존재의 고독함을 드러내고 있다. 이렇게만 받아들이시면 돼요. 내용은 여기서 끝나요. 자, 그 다음에 산에 하는 보, 산에 하는 보, 피는 꽃은 어때요? 이렇게가 삼음보가 되죠. 이번에는 삼행을 삼음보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보면 저만치 하는 보, 혼자서 하는 보, 피어있네 하는 보, 한 행에서 삼음보를 모두 다 드러내고 있습니다. 참 다양하게 삼음보가 나타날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 인식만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시에서 리듬을 형성하기 위한 여러 가지 표현 방법 중에 반복이 있다고. 여기서 보면 산에 산에 반복되고 계속해서 피는 꽃은, 근데 앞부분으로 다시 돌아가면 이렇죠. 꽃 피네 꽃 피네 반복되죠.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핀다 핀다 반복되고 있죠. 그러니까 습관적으로 이런 거 찾아서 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바로 연결시켜 볼게요. 다음 연에 보면 산에서 우는 작은 새요. 자, 갑자기 작은 새가 나타나요. 얘가 뭔 짓을 하는지 볼게요. 이 작은 새가 꽃이 좋아 산에서 산호라네. 내용상 어려운 게 없어요. 작은 새가 있는데 꽃이 좋다라는 거예요. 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이 꽃이 뭘 의미해요? 하나의 존재로서 이 존재는 뭘 가지죠? 근원적인 고독을 가진다고요. 그러면 이 작은 새가 근원적인 고독을 가지는 꽃을 좋아한다라는 것은 어떤 의도로 쓰였느냐? 자, 다시요. 1년에서는 존재가 생성되고 그 다음 그 존재는 근원적인 고독을 가진다고요. 그리고는 이 고독을 가지는 존재를 작은 새가 좋아한다라고 표현함으로써 시인이 생각하기에 존재는 생성되고 고독하지만 그 고독을 어떻게 해야 된다?
수용해야 한다라고 인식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이 이해되겠습니까? 이게 시인의 생각인 거예요. 제 생각이 아니라 시인은 존재는 태어나서 고독함을 가지는데 그 고독함 때문에 다이 죽는 것이 아니라 일단 그 고독을 수용하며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던 겁니다. 되셨나요? 그 다음 짧게 하나 설명하면 작은 새는 작은 새인데 우는 새라고 표현했잖아요. 그러면 감정, 이 정도는 이제 더 이상 설명 안 해도 되겠죠? 자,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산에는 꽃 지네, 꽃이 지네. 갈봄 여름 없이 꽃이 지네. 자, 내용 간단하죠? 뭐요? 꽃이 진다고요. 자, 1년에서는 꽃이 핀다라고 표현함으로써 존재의 생성을 의미했죠. 자, 여기서는 뭘 드러내고 있습니까? 꽃이 지니까 존재의 소멸을 드러내고 있는 거죠. 생성됐던 존재가 사연을 통해서 소멸된다는 걸 드러내고 있어요. 내용상 어려운 건 없죠. 그 다음 살펴볼 거. 자, 음보. 산에는 꽃 지네, 꽃이 지네, 삼음보. 갈봄, 여름 없이 꽃이 지네, 삼음보. 그 다음 여기서 계절 순서를 변화시켰고 가을을 갈로 표현함으로써 뭐예요? 운율 효과를 살리고 있다라는 것. 되셨나요? 자, 전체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자, 존재는 생성하죠. 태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생성된 이 존재는 근원적으로 고독이라는 본질적인 특성을 가진다고요. 시인이 생각한 거예요. 그런데 이 고독을 어떻게 해야 하느냐? 수용하고 살아야 된다라고 시인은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살다가 뭐 하면 돼요? 다이, 소멸한다고요. 되셨나요? 자, 앞에 개관에서 뭐 했어요? 대자연의 섭리라고 했죠. 생성에서 소멸까지가 바로 뭐예요? 자연의 순환 원리라고요. 이 순환 원리 속에 이러한 고독한 본질을 가지고 태어나고 그것을 수용하며 살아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싶은 겁니다. 되셨나요? 자, 그 다음, 자, 1년에서는 꽃이 피네, 4년에서는 꽃 지네였어요. 확인 한번 해볼게요. 1년으로 다시 돌아가 볼게요. 자, 분명히 산에는 꽃 피네 되어 있죠. 마지막 년으로 오니까 지네예요. 자, 그러면 변화된 것은 피네가 지네로 바뀌었을 뿐 다른 것들은 전혀 변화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 1년과 4년이 반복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이런 걸 뭐라 그래요? 수미상관이라고. 수미상관.
상관. 이 수미상관을 통해서 자연의 순환 원리, 자연의 순환 원리를 강조하고요. 이 자연의 순환 원리 속에 이러한 고독과 수용의 태도를 나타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되셨습니까? 자, 지금까지 김소월의 산유화 살폈습니다.